정수장에서 찌꺼기가 나오는 부분이 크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한 군데는 침전지에서 바닥에 가라앉은 침전 슬러지가 있고, 또 하나는 모래 여과지에서 역세척 후에 나오는 찌꺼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배출수라고 합니다. 배출수 중 침전지의 침전 슬러지는 부유물질 농도가 대략 0.5에서 2% 정도로 매우 높습니다. 역세척 배출수는 부유물질 농도가 보통 수백 밀리그램 per 리터 정도로서 침전 슬러지보다는 농도는 적으나 많은 양이 배출됩니다. 이들은 모두 상수 원수 중에 있는 탁질들이 응집제와 결합된 형태이기 때문에 무기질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에는 이 배출수를 하천에 직접 방류했었는데, 요즘은 하천의 방류 시 하천 오염물질로 인식되기 때문에 지금은 직접 방류하지 않고 탈수 등 처분하여 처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배출수가 발생하면 배출수를 1차, 2차 농축을 거친 후 다시 탈수를 하고, 탈수 찌꺼기는 건조시킨 후 찌꺼기를 재이용하고 또는 처분합니다. 재이용하는 방법은 이 탈수 찌꺼기를 이용해서 퇴비로 논이나 밭에 환원시키는 방법도 있고, 쓰레기 매립장에 복토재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적극적으로는 이러한 슬러지를 건조시킨 후 시멘트와 섞어서 벽돌을 만들기도 합니다. 배출수를 농축하기 전에 응집제를 투입해서 보다 고농도의 농축 슬러지를 만듭니다. 이때 주입하는 응집제로 알루미늄 계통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설계 인자로서 ALT 비율을 사용합니다. ALT 비율이라는 것은 알루미늄 to turbidity의 머리글자로서 탁도에 대한 알루미늄의 투입 비율입니다. 보통 탁도당 알루미늄의 투입량을 0.05 내지 0.2 정도에서 운전하는데, ALT비가 낮을수록, 즉 알루미늄 주입량이 적을수록 여과 저항이 감소하여 농축률이 높고 탈수 케이크의 함수율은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농축된 슬러지를 다시 강산으로 처리하면 농축된 슬러지 중에서 알루미늄이 다시 용출되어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즉, 농축한 후에 알루미늄을 회수하는 효과와 함께 농축성이 개선되는 두 가지 효과가 있어서 강산 처리한 후에 슬러지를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 회수된 알루미늄 농도는 1% 미만으로서 재활용하는 데는 아직 부족한 수준입니다.